빠밤! 제가 있는지 몰랐죠? 네, 류진튜브의 류진입니다. 오늘은 하프의 빙글빙글 솜사탕 메이커를 해볼 건데요. 네, 여기 제가 미리 뜯어놨어요. 얘가 하프예요. 하프 물범이고요. 여기 이렇게 실제 크기가 나와 있어요. 자, 여기 이 조그만데 여기 설탕을 넣고 이가 예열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면 솜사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 되면 스위치 off로 하고 냠냠 먹으면 되는 거죠. 근데 한 입거리예요.
예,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자, 그럼 해보겠어요.
그건 무슨 가루인가요?
설탕이에요. 이 정도면 되겠다.
설탕을 그 구멍에 넣는 건가요?
네.
한 숟갈만 넣으면 되나요?
네. 여기 대부분 친구들이 여기가 잡는 걸로 오해하고 있어요. 여기가 구멍이 파져 있어서 그렇죠.
그렇군요.
하지만 여기를 보면 여기 동그란 부분에 설탕을 하죠. 그러니까 오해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렇군요. 네.
설탕은 덮어. 자, 이게 <laughs> 스위치를 on으로 하면 얘가 막 설명하면서 하거든요. 그러면 도움 받으면서 하면 돼요.
네, 스위치를 눌러주세요.
빙글빙글 솜사탕 메이커. 하프와 솜사탕을 만들어 볼까?
시작하면 탄 냄새가 나요. 탄 냄새.
탄 냄새가 나는군요.
네.
솜사탕이 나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지금 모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설탕 나온다.
나오나요?
네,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오, 정말 나오고 있군요.
그쵸? 완전 솜사탕.
아주 멋지네요. 우와, 진짜 솜사탕 같아 보입니다.
진짜 솜사탕인데요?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겠네요.
네. 해도 해도 또 먹고 싶은 맛일까요?
아주 어린 친구들이 해도 되겠어요.
오프도 눌러줘. 됐어요.
우와, 아주 맛있어 보이는군요.
에.
얼굴을 옆에 좀 갖다 대주세요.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지.
실제 크기하고 비슷하죠?
오, 진짜 실제 크기하고 비슷하네요. <laughs> 박스를 보시고 확인하세요. 사이즈.
자, 그럼 먹어볼게요.
네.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떤 맛인가요?
네. 달콤해요, 그냥.
달콤하군요. 한 입에 쏙 들어가는군요.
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만 안녕.
안녕.